예, 우선 피파 강의, 1대1 강의, 드리블 강의 이런 것들은 유튜브에 진짜 많습니다. 하지만 프로클럽 강의는 없는 것 같아서 제가 미흡하지만 뉴비분들이나 실력을 늘리고 싶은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이게 피온이나 얼티같이 그냥 컴퓨터들이 움직이고 거기에 내가 빈 곳에 잘 패스 주고 그런 것이 아니고, 프로클럽은 11명이 다 유기적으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내가 패스를 편하게 받고 공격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우선 강의에 앞서 모든 게임에 통용되는 얘기부터 할게요. 제일 중요한 게 내가 하는 행동이 옳든 틀리든 의미를 가지고 게임을 해야 합니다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패스하고 움직이는 것이 아닌 내가 이 패스를 한 이유, 이렇게 움직이는 이유 같은 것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게임을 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이해하기 쉽게 FPS 게임, 여기 발로란트 한번 보겠습니다. 보셨다시피 적팀 사이퍼가 왼쪽 발소리를 내주고 왔기 때문에 전 그것을 듣고 쉽게 킬을 딸 수 있었습니다. 내가 왼쪽을 잡은 이유? 발소리가 그냥 나기 때문에. 모든 게임 다 똑같습니다. 내 플레이에 대한 의미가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제 제가 가르쳐 드릴 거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게요. 첫 번째, 패스 받는 움직임. 두 번째, 패스 주기 위한 움직임. 세 번째, 두 단계 미리 생각하기. 네 번째는 뭐 그냥 번외편으로 스킬 무브 몇 개 정도 이렇게만 후딱 하고 영상 내릴게요. 첫 번째, 패스 받는 움직임. 우선 일일이 다 설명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영상으로 그냥 몇 개 예시를 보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안 올려.
헤이, 찔러.
<laughs>
먹히나 해.
개씨.
오오오오.
야,
어, 미안 미안.
심한 욕 할 뻔했네.
네, 이 영상은 쉬우면 쉽다고 할 수 있지만 기본이 되는 움직임입니다. 상대방 프리킥 실수가 나오면서 지금 센터백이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, 거기에서 이제 패스 주는 사람하고 패스 받는 사람, 저 둘의 호흡인데, 패스 받는 영상에서 저는 라인을 걸치면서 우리 팀원한테 패스가 나갈 때 내가 뛰어가는 모션을 취하려고 항상 노력합니다. 특히 스루라는 패스는 주는 것과 받는 움직임이 일치해야 패스가 진짜 이쁘게 들어옵니다. 만약에 스루 패스를 줄 때 내가 멈춰 있으면 발밑 쪽에 약한 스루가 오지만, 패스 줄 때 내가 뛰고 있으면 스루가 깊게 이쁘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항상 스루 받을 때 내 움직임이 팀원이 패스키를 눌렀을 때 내가 정적인가 아니면 동적인가 이것을 신경 써야 하고,
네. 미쳤다 이거.
또 나온다.
타이밍은 대충 쟤가 스루를 누를 것 같다 싶을 때 뛰어야 딱 맞아요.
마무리. 나이스. 오, 뭐야? 미쳤다 바퀴.
보고 뛰면 늦어요.
바퀴 패스 뒤에?
자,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여기서 그냥 세 번째에 있는 아까 말한 두 단계 생각하기도 그냥 같이 해치워 버릴게요. 지금 저희 팀이 압박에 성공해서 노란색 공미한테 공이 갔습니다. 그러면 나 스트죠? 지금 파랑 스트는 생각할 것이 지금 여기서 노란색한테 받을 수 있는 길이 없어요. 진짜 보이지 않아요. 그러면 노란색이 지금 제일 편한 곳, 주황색을 준다 생각하고 저는 그 다음에 내가 어디에 위치해야 주황색이 나한테 편하게 줄까 고민을 지금부터 하는 거예요. 주황한테 갈 때 고민하는 게 아니라 노랑이 가지고 있을 때 저는 지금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. 만약에 노란색이 주황색을 안 주고 뺏기거나 억지로 저한테 큐떡 주거나 해도 상관없어요. 저는 주황색 준다 생각하고 의미 있게 움직임을 취했기 때문에 그거는 잘한 거예요. 영상을 보시면 이제 3자 패스로 주황색을 줄 거라고 믿고 저는 움직임을 가져갑니다. 어떻게 움직임을 가져가냐? 처음에 지금 주황색을 주면 저는 스루를 받을 공간도 없다고 생각해요. 지금 이 상황에. 그래서 주황색한테 숏패스 받을 곳을 생각을 하고 움직입니다. 움직이는데 근데 제 쪽 수비가 이 잠시 상황에 저보다 앞에 튀어나가 있어요. 그래서 옆에 이제 옵사는 이미 무너져 있고 내가 여기서 거기를 침투한다면 주황색이 스루를 누르면 나는 받을 수 있겠다 싶어서 또 이 순간에 숏패스를 받으려고 했다가 바로 다시 침투를 가져갑니다.
잘 들어갔다. 와, 미쳤다.
이런 식으로 계속 오차가 생길 수도 있지만 계속 두 단계 앞서 생각하고 거기에 내가 어떻게 패스를 받으러 움직일지 고민을 해야 합니다.
미쳤다. 와, 미쳤다 이거.
이러면 진짜 실력이 상승이 돼요. 진짜로. 그리고 팀이면 계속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하면서 뭐 전술, 포메이션 그것보다 이런 고민을 먼저 같이 해야 돼요. 제 생각은요. 제가 만약에 저기 주황색 수미였어도 지금 압박이 성공했을 때 노란 공미한테 갈 때쯤에 아, 노란 공미는 나 수미 나 주겠다 생각을 하고 나는 누구 줘야 할까, 이 미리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. 공미가 나한테 패스가 오고 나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공미가 볼을 가지고 있었을 때 아니면 공미한테 볼을 갈 때부터 이 그림을 그려야 돼요. 그래야 내가 뭐 원터치 패스나 뭐 더 반응도 좋고 더 퀄리티 좋은 패스를 넣을 수 있어요.
보다시피 그냥 두 단계 생각을 계속 해야 돼. 계속 팀원끼리 계속. 혼자 해도 돼요. 혼자 해도 만약에 공방에서 혼자 해도 패스가 조금 올 뿐이지 못 봐서 나이스.
잘 들어갔다. 와, 미쳤다.
오긴 합니다.
미쳤다.
근데 자기가 그린 대로 오면
와, 미쳤다 이거.
되게 기분이 좋아요.
이쁘다.
와, 이거 7분짜리 만드는데 존내 오래 걸렸습니다. 이거 못할 것 같고요. 뭐 다음 강의 같은 거 원하시는 거 있으면 해볼게요. 시간 날 때 해보고, 제가 맞는 거 아니에요. 저도 잘하는 거 아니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게임을 하면 실력이 늘 수 있지 않을까. 내가 만약에 드리블을 연습을 하고 개인기를 연습을 해서 1대1을 무조건 뚫을 수 있다는 가정하에 그 1대1 상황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이런 거지 않을까 싶어요. 계속 이렇게 생각하는 팀원들은 폼의 전술의 문제가 아니라 무슨 포메를 써도 저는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수고요.